국제신문 기사고요. 법원에서 개성여고 인근에 레이카운티 공사 중지를 결정했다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법원이 거제 2구역 재개발한 레이카운티 아파트 건설 공사로 인해 개성여자고등학교 건물 안전이 위협받는다고 판단해 공사 중지 결정을 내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난리 났죠? 예, 입주가 언제입니까? 내년도 11월 달이거든요. 1년도 안 남았어요. 이제 1년도 안 남았는데 지금 개성여고 인근에는 뭐 안전상의 문제, 학교 안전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공사를, 그게 해결되기 전까지는 공사를 하지 마라 라고 법원에서 결정을 내렸다는 것들이죠. 그 말인즉슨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 4단지하고 뭐 그 인근에는 아마 좀 늦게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보시죠. 재판부는 학교 토지 및 건물에 인접한 특정 구간 표시 토지에 천공, 굴착, 흙막이, 가시설 설치, 어스앵커 설치 및 제거 등 일체의 공사를 진행해서는 안 된다 고 결정했다 라고 합니다. 뭐 지금 막 보고 있는가 봐요, 그죠? <laughs> 지금 실제로 2020년 11월부터 시작된 흙막이 공사로 이듬해 5월부터 학교 본관 건물의 복도, 교실, 기둥, 벽체 및 바닥에 균열과 누수가 발생했다. 특히 건물 기울기도 변해 이 학교 학생은 모두 별관으로 이동 수업을 해야만 했다. 지금도 건물의 교실 4개, 실습실 2개, 관리실 4개는 사용이 금지됐다. 운동장과 체육관도 본래 용도대로 사용 못하고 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준공도 미뤄질 것으로 보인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건설사가 세 군데 들어가 있죠, 그죠? 그래서 레이 아닙니까? 레이가 R, E, I거든요. R은 뭡니까? 래미안. E는 뭡니까? 이편한. I는 뭡니까? 아이파크. 요 세 개. 삼성 래미안, 그 다음에 대림 이편한, 그리고 현대산업개발 아이파크. 요 세 개가 지금 컨소시엄을 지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레이 카운티입니다. 그냥 <laughs> 건설을 지금 공사하다가 못하겠어. 그러니까 준공도 물론 밑에 그 1단지, 2단지 쪽은 문제가 없겠죠, 크게. 그쪽은 아마 원래 예정대로 준공을 할 것이고, 그럼 부분 준공이라 그러죠, 그죠? 전체 단지가 한꺼번에 다 준공하는 게 아니고 단지별로 준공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개성여고가 있는 그 근처에 있는 단지는 좀 늦게 준공이 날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온 김에 제가 레이카운티 프리미엄 수준을 좀 검토를 해봤습니다. 자, 레이카운티 한번 가볼까요?
레이카운티. 입지는 뭐 다들 아시죠? 자, 여기가 법원이고요. 여기가 검찰청이고, 여기가 현대홈타운 1차, 밑에가 2차죠. 그리고 여기가 종합운동장역입니다. 조금 더 내려오면 여기가 거제역이죠. 그죠? 거제역. 자, 지금 레이카운티 입지는 여기 종합운동장역 바로 옆에 여기가 레이카운티 2단지입니다. 여기가 1단지. 여기 뭐야, 거제여중 보이시죠? 그죠? 거제여중 요 바로 옆에 여기가 1단지, 그 밑에 종합운동장역하고 가장 가까운 여기가 2단지입니다. 그 뒤로 3단지가 있고요. 그 옆으로 4단지가 있습니다. 계성여상 어디 갔노? 여기네. 계성여고등학교 여기죠, 그죠? 계성여고가 여기니까 여기하고 인접한 데는 여기 5단지네, 5단지. 5단지가 그러면은 준공이 늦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는 5단지는 아마 임대동을 많이 넣어놨겠죠. 여기는. 그러면 전체적으로 뭐 다른 동 크게 문제 없겠는데. <laughs> 여기 3단지도 조금 영향 미치려나? 3단지 쪽도. 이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 1단지, 2단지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보면은. 개통하는데. 자, 제법 크죠? 여기가 4,400세대짜리거든요. 보시면. 4,470세대짜리. 여기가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누가 봐도 지금 제일 에이스인 단지는 어디입니까? 2단지죠. 2단지. 지하철과 가장 가까이 있고, 지금 이쪽에 보면 학원가들이 쫙 형성되어 있다는 거죠. 사직동 학원가는 이쪽에도 많이 형성되어 있고, 요 위쪽으로 보면은 어디냐? 예, 사직상용 얘가 이쪽으로도 학원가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Anyway, 어쨌든 얘가 에이스예요. 에이스동입니다. 그 중에서도 로얄 동은 또 어디일까요? 2단지 중에서도 예. 요 정도겠죠, 그죠? 요 정도가 로얄 동으로 볼 수 있겠죠. 1동, 2동, 8동, 3동 정도까지. 제일 편하잖아. 지하철 나오면 바로 뭐 집으로 들어갈 수 있고, 출입구가 어디서 날까요? 출입구는 안 나와 있나요? 출입구가. 당연히 여기서 일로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 놓겠죠. 근린생활 시설이 있으니까 여기는 전부 다 상가들이 들어올 것이고, 상가를 통해서 들어올 수도 있을 것이고, 얘가 출입구 같네 보니까는 제 생각에는. Anyway, 어쨌든 자, 그러면 각 지금 레이카운티 현재 프리미엄 수준을 좀 말씀드릴게요. 현재 1단지 같은 경우에는 84, 전부 다 84 기준입니다. 84 기준으로 얘는 분양가가 6억 6천이었습니다. 6억 6천 1단지는. 얘들도 보니까 단지별로 분양가를 완전 차등을 뒀더라고. 여기는 분양가가 6억 6천, 프리미엄 수준 현재 3억 3천, 합치면은 10억이 약간 안 되는 수준. 중간층 기준입니다. 완전 저층이나 이런 거 빼고. 2단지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7억이었습니다. 프리미엄 수준은 약 4.6억. 그럼 합치면은 11.6억 현재. 여기는 현재 한 10억 정도, 여기는 한 11억 조금 넘는 수준. 그래 보시면 돼요. 3단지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6억 1000이었어요. 현재 프리미엄 수준은 한 4억 정도. 그럼 합치면은 여기도 한 10억 정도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단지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이건 좀 고지대예요. 여기에 비해서는 많이 고지대입니다. 생각보다. 4단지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5억 1000, 5억 7천, 5.7억, 프리미엄 수준은 현재 3억 5천. 그럼 합치면은 한 9억 조금 넘는 수준, 9억 2천 정도. 자, 그럼 답 나오죠, 이제. 여기는 현재 거래되는 게 한 9억 정도다. 여기는 10억이 약간 안 되는 수준. 여기는 11억이 넘는 수준. 여기는 3단지죠. 3단지는 10억 정도 수준. 그러니까 여기는 별로 차이 안 나는데 3단지가 약간 더 높고요. 여기는 9억 정도. 9억, 10억, 10억, 11억 정도 수준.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는가 하면 <clears throat> 입지 자체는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2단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11억, 11억 중반에 봅시다. 뭐 11억 5천 정도로 봤을 때 현재 스코어가 궁금한 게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 구독자분이라면은 여기에 2단지의 RR을 11억 5천 주고 사실랍니까? 남천자이 광안대교 view 보이는 거를 13억을 주고 사실랍니까? 남천자이가 901호가 13억이라면 여기에 RR 201동에 34평 중층 기준이 11억 중반이라면 적정한 가격인지 어떻는지 이런 식으로 자꾸 비교해 보시는 생각을 해보세요. 아, 내 같으면은 이게 이 정도면은 뭐 좀 저평가인 것 같다, 아닌 것 같다, 이렇게 계속 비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재미있거든요. 그게 나중에는 실력이 됩니다.
그렇다고요?